자, 우리 시크님 거 한번 들어봤습니다. 현재 팔십일 레벨에 사만 오천오백 투력이시고 무기는 칠짜리 발목. 음, 무기 영상 기가 막히죠. 십짜리 검모토에다가 브로크 공어장갑에다가 사짜리 광휘각반, 브로크 신발, 칼날 망토, 오강짜리 사강짜리, 그리고 스카디 팔찌 나겔리, 혹간의 벨트, 캐시 악세는 전부 다 칠 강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시고, 음, 음, 아바타 지금 에이네리, 마그니 요렇게 있으시고, 어, 마찬가지로 전설 아바타를 한번 도전해 볼 거예요. 자, 탈것 같은 경우는 갸름이 있으시고, 자, 무기 영상은 전무가 두 개야. 야, 씨. 세인트 거 하나, 팔라딘 거 하나. 이건 둘 다 지금 자연산이지? 어, 둘 다 자연산. 어, 자연산 전무가 두 개입니다, 우리 본주님. 뭔가 운빨이 거기로 조금 몰린 느낌인가? 잠깐만, 다른 거 좀 볼까? 십사 트에 두 개, 탈 것은 구 트에 한 개. 이게 원래 priest는 세라딘이라고 하잖아. 세인트도 하고 팔라딘도 하고, 어, 딱 골고루 하나씩 있어요. 그냥 입맛 따라 그냥 갈아 끼면 돼. 전설 아바타도 어, 골고루 있네. 전압 한 개는 자연산이야? 그러면 지금 자연산 전설만 세 개를 가져가셨네. 기가 막히다. 근데 합성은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합성으로 한 개씩 가져갔다는 거잖아. 야, 우리 본주님 오늘 업적을 하나 가져가네. 오늘 무조건 전설 하나 가져갑니다. 이제 두 개를 가져갈지 한 개를 가져갈지. 아, 제발 두 개 나왔으면 좋겠네요, 우리 본주님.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탄판도 들어가자 이번에는. 아, 제발 번쩍하자, 제발. 만약에 여기서 나오고 업적으로 하나 가져가면은 어, 순식간에 사장판을 챙기는 겁니다. 보유효과도 챙길 수가 있어. 제발 그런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네요. 아, 제발 나와라. 실패하더라도 업적 보상 세인트 좋은 거 좀 지발요. 자, 쓰리, 투, 원. 제발 번쩍.
야, 미쳤다. 우리 본주님 전설 두 마리 확정. 야, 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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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와, 우리 본주님 드디어, 아니 가져갈 때 됐었어. 지금 십사 트 동안 합성으로 한 개 떴잖아. 그래, 이번에 나올 때 됐었어. 아우, 축하드립니다 우리 본주님. 자, 치유의 모디 떴고, 음, 육십오에다가 치유량에다가 물약 회복률 뭐 좋은 건 아닌데, 어, 자, 이렇게 되면서 업적으로도 한 개 받게 됐습니다. 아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본주님. 십오 초 동안 힘든 길 걸어오셨어요. 오딘 직원이신가요 프랑켄님? 뭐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어. 지금 쓰고 있는 것이 치유의 에이네리를 쓰고 있어요. 이게 일단 이것도 세인트긴 세인트다. 근데 이게 지금 공속이 육십 퍼센트인데 뭐 옵션은 괜찮아. 옵션은 좋아. 제감에다가 제감 육 퍼센트에다가 마뎀 육 퍼센트 붙어 있어가지고 옵션은 괜찮은데, 자, 여기에서 한번 더 좋은 거 한번 노려봅시다. 자, 눌러볼게요. 제발 일 티어 나와라. 금손 완전 인정이네요. 전무 두 개, 전함 네 개. 맞아요. 아, 제발 일 티어로. 그것도 세인트로. 제발 세인트, 세인트. 아하, 이씨, 마그니, 아, 팔라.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씨, 진짜 쉽게 안 준다. 아, 하필이면 중복이야. 어, 중복이야, 중복. 이런, 씨. 이거 좋은 거긴 좋은 거거든. 공속 칠십 퍼센트에다가 치유랑 엠피 회복량. 아유, 진짜. 아예, 두 개, 아니, 두, 그래, 이것까지 세 개 있는데, 아니, 그 와중에 중복이 또. 이거 마그네 원래 잘 나오는 거야? 이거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씨, 진짜. 이럴 때 보면은 저렇게 되도록 프로그램 돼 있는 것 같은 의심이 들어요. 꼭 이렇게 돈을 빨아가. 진짜 그냥 깔끔하게 좀 그냥 장판 가져가지. 이거 장판 챙기면 공이다가 회피 이라서 챙기긴 챙겨야 돼. 이거 또 언제 받아가지고 이거 신화전은 언제 하냐.
아, 다이아 빌려가지고 다시 맡기신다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번에는 씨, 이거 무조건, 응? 장판 가져가겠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이거 둘 다 안 받고 그냥 일단은 있을게, 시크님. 이거 돌리고 나서 한 번에 받아보자, 그럼. 자, 그러면은 한번 자, 돌려볼게요. 다이아는 딱 준비가 됐습니다. 아, 제발. 에이, 설마 또 중복은 안 나오겠지. 응? 아, 제발. 아, 제발 떠라, 씨. 좋은 거로. 자, 구탄판도 들어가고 시원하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제발. 제발. 제발! 자, 치유의 보르. 아, 일단 세인트가 뜨기는 떴는데 재감 육 퍼센트에다가 에이치 회복량. 아, 뭔가 좀 아쉽다. 조금 아쉬워. 지금 쓰고 있는 것이 지금 에이넬이 쓰고 있거든. 에이넬. 어, 중복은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본주님 전부 다 그냥 받으면 될까요? 확정하면 될까? 기분 좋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전부 다 확정. 자, 가자. 야, 이렇게 해서 보이 효과도 챙겨가지고 공이에다가 회피 이까지 챙기셨고요. 자, 일단 나왔으니까 한번 껴볼까요? 음, 지금 끼고 있는 것이 요거고, 어, 이걸 딱 끼면은 투력은 백육십오가 더 올라갑니다. 어, 일단은 올라가고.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왜 이거 왜 누더기 옷을 입고 있어? 아하이, 이제 우리 신상 입자, 신상. 어, 신상 입어, 신상. 그래, 이거 입자. 그래, 그래. 아우, 좋아요. 아우, 이쁘다. 어, 저기 먼 산도 한번 바라봐주고. 어, 아우, 좋아, 좋아.